안녕하세요. 사는게니나노 채널 윤희입니다. 이제 퇴근해요, 퇴근. 오늘은 평소보다 1시간 반 일찍 끝나는 날이라서 카메라를 켰어요. 퇴근하는 거 같이 찍으려고. 밖으로 나왔어. 마스크. 아니, 이제 이사하고 퇴근하는 길이 예뻐가지고 퇴근하는 거 찍어야지 찍어야지 했는데 뒤에 사람은 어떡해? <laughs> 퇴근하는 걸 찍어야지 찍어야지 했는데 날씨가 지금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. 해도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고 추워지고 있어서 오늘 그냥 찍으려고요. <laughs> 아, 차가 시끄러워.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여기 옆에는 시청이 보여요. 시청. 이 보이는 게 지금 리도 카넬, 저기 뒤에 태극길에 <laughs> 캐나다 국기 달린 게 지금 시청 이고 바로 건너편에는 이 팔라먼트 힐이랑 보이지. 아, 예뻐. 아니, 요새 진짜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서 저 지금 긴팔 이거 입었는데 긴팔도 춥고 막 사람들 다 파카 입고 다니고 막 그래요. 추워. 아니, 갑자기 무슨 이렇게 추워지냐고. 요새 그 날씨도 엄청 우중충하고 이제 겨울이 이제 곧 눈 내릴 것 같아요. 뭐 얘기하는 거 보면은 한 10월? 11월 달부터는 11월에 무조건 눈이 오고 10월 달부터 눈 올 수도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 제가 요새 영상 업로드를 잘 못했어요. 지금 제일 최근에 한 게 한 3주 전인가? 아무튼 그런데 오늘 제가 이거 영상 찍어서 바로 오늘 저녁에 올리는 게 제 목표고, 아니 왜냐면 제가 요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9월 말 아니면 10월 초에 시험을 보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퇴근하고서 막 책만 펴도 너무 피곤한 거예요. 사실 <laughs> 영상 막 찍기 몇 개 찍긴 찍었는데 편집하는데 여간 이렇게 시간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편집을 못하니까 다 못 올리고 있고 지금 다 제 그 외장 하드에 <laughs> 다 저장만 되어 있어요. 예뻐. 퇴근할 때 맨날 얘네, 어디가? 어머, 꼬리 너무 예쁘다. 어머! 나는 얘네가 큰 게 뭐 회색깔이 뭐 squirrel? 회색깔이 다람쥐인가? 안녕. 왜 또 쳐다보고 있어?
회색깔이 다람쥐인가? 검정 색깔이 다람쥐인가? 아무튼 <laughs> 다람쥐랑 칙멍, squirrel이랑 칙멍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맨날 헷갈려요, 얘네 둘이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요새 영상을 잘 못 올렸고, 전 성실하게 하고 싶은데 <laughs> 요새 근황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공부를 하고 있어요. 퇴근하고 공부하고, 그리고 막 좀 짬날 시간에도 만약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공부하려고 노력하고 막 그러는 중이에요. 그래서 워홀 와서 왜 공부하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여기 와서 쿼런틴 때 제가 생각을 많이 했어요. 미래에 대해서. 원래 항상 많이 생각이 많은 사람이긴 한데 <laughs> 생각을 많이 하니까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. 제가 하고 싶은 게 생겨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공부하고 있고, 제가 그거 끝나면은 막 이것도 찍고 저것도 찍어야지 이런 아이디어가 너무 많아서 진짜 성실히 해보려고요. 그리고 이사 잘했어요. 9월 1일 날 이사 잘했고, 진짜 지금 걸어서 퇴근하는 것처럼 회사랑 가까워서 너무 좋아요. 진짜 아침에 30분 더 잘 수 있어. <laughs> 원래는 아침에 시간 생기면은 더 공부하겠지? 막 이런 생각했었는데 공부는 무슨 <laughs> 가끔 하긴 하지만 <laughs> 아무튼 가까워서 너무 좋고, 집이 저는 생각보다 혼자 살기 생각보다 아늑하더라고요. 아늑하고 제가 집도 옮겼으니까 집들이 하는 거, 랜선 집들이를 막 사람들 하잖아요. 나 그런 거 좀 창피하긴 한데 어쨌든 기록으로 남기면은 나중에 추억도 되고 좋을 것 같으니까 제가 나중에 집들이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요. 근데 나름 그래도 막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랑 이런 걸로 집을 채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런 거 하나하나 다 하는 게. 근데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. 제가 처음에 생각한 예산이 진짜 딱 오자마자 100만 원 이내로 다 모든 걸 해결하겠어 했는데 100만 원은 무슨 살 게 너무 많아서 돈 너무 많이 썼고, 제가 조만간 집들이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그리고 회사에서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는 여자 막 드레스, 여자 막 바지랑 막 이런 섹션에서 제가 일한다 했잖아요. 횡단보도.
왜 예쁘다. 예쁘죠? 지금 가는 길. 거기 막 여자 블라우스랑 바지 섹션에서 일한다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섹션이 변경이 됐어요. 그래서 바로 옆에 있는 그 잽이라고 약간 street 브랜드 있는 쪽이에요. 남성복 있는 쪽으로 바뀌었고, 약간 고객층이 달라서 그런지 솔직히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. 약간 좀 다르긴 한데 아무래도 잽에는 스투시나 막 이런 거 있죠. 스투시 오베이 막 이런 브랜드, street 브랜드들이 있어서 청소년들이 많이 와요. <laughs> 외국 청소년들이 많이 와. 나 그래서 <laughs> 가끔 쫄잖아요. 그냥 쪼는데 일부러 안 쫀 척 하려고 막 엄청 무표정으로 있어. 아니면 엄청 친절하게 하던가. 아, 난 걔네들이 왜 무섭지? <laughs> 아무튼 섹션 옮겨서 지금 잘 하고 있고 재밌어요. 옷도 종류들이 다르니까 옷 보는 재미들도 있고, 나 동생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. 제 동생, 남동생 그 맥북 언박싱하는 영상 같이 찍은 남동생, 동생 생각이 진짜 많이 나서 뭐 세일하는 제품 있으면은 동생 거 사기도 하고 하는데 아무튼 잘하고 있고, 제 근황은 이래요. 가장 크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공부하고 있는 거랑 그리고 이사 잘했다는 거, 이걸 <laughs> 말하고 싶었고, 지금 제 집 가는 길이 엘긴 스트리트를 지나야 돼요. 엘긴 스트리트라고 여기서 그래도 좀 핫한 다운타운의 마켓 쪽이랑 엘긴 쪽이랑 랜스다운 맞나? 랜스다운 안 가봤는데 아무튼 여기서 나름 핫한 펍도 많고 그런 거리를 지나면 집이 나와요. 그래서 지금 그 거리를 걷고 있는데 퇴근할 때마다 기분 좋아요. 나 그래서 지금 오늘 너무 힘들었거든요. 오늘 너무 힘들어. 나 요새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지금 타코를 먹으러 가려고요. 제가 여기 집 근처에 좋은 곳을 찾았어요. 맛은 잘 맛도 뭐 그냥 보통인데 그냥 부담 없이 집 앞에 있다 보니까 부담 없이 가기 좋아서 지금 거기를 가고 있어요. 지금 이게 그 엘긴 스트리트예요. 시청이랑 같은 길인데 시청 지나면은 길이 점점 좁아지고 이렇게 길 주변으로 이렇게 쫙 펍들이랑 막 이거 뭐냐, 작스 다이너? 이거 여기도 사람들 엄청 많이 가던데. 이런 막 엄청 뭐가 많아요 여기. 맥도날드 앞에 보이죠?
이쪽으로 들어오면 다시 사람들이 많아져서 마스크를 써야 돼요. 마스크 썼고, 지금 여기 코로나가 수치상으로는 좀 더 조금 조금씩 더 점점 그 케이스가 증가한다고 하는데, 막 정부에서 경제 살리려고 그러는 건지 몰라도 막 다 그래도 거의 다 오픈하고 실내 들어가서 먹을 수도 있고, 몰라 사람들이 정신승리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마스크는 잘 쓰고 다녀요 사람들이. 근데 웬만한 경제는 지금 다 오픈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. 모르겠어. 나 조금 무섭기도 해요. 사람들이 약간 숨 막혀. 이게 오래 지속되니까 무뎌지는 느낌? 저기 제가 좋아하는 여기에 한국식 치킨을 하는 곳이 있어요. 더프라이라고 가는 길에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저기 앞에 더프라이 보이시죠? 여기가 한국식 이제 치킨을 하는, 한국식 <laughs> 프라이 치킨을 하는 곳인데, 원래 저거 먹으려면 막 뭐지? 배송비 내고 막 이래가지고 돈을 진짜 많이 내야 되는데, 각오하고 내야 되는데, 집 바로 앞에서 있어서 이제 전화로 주문하고 픽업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힘들어. 말하면서 걸으려니까 너무 힘들어. 이렇게 지금 집 가는 그 길이에요. 여기는 약약이라고 코미디 보는데, 여기 사람들이 한 명씩 나와서 말로 웃기는 스탠딩 코미디 같은 건데 맨날 하는 건가? 저번에 친구들이랑 한번 갔었는데 진짜 한 20%밖에 못 알아들었어요. 이 사람들 말하는 게 막 그런 슬랭? 슬랭 한국말로 뭐라 하지? 이 현지 사람들만 쓰는 슬랭도 많이 쓰고, 그리고 약간 비꼬아서 말하는 건데 약간 문화적 배경이 같아야지 이해가 되고 웃기잖아요? 근데 문화적 배경도 다른데 영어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20%만 알아들어서 뒤에 사람이 웃으면 나도 웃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 요새 돈을 아끼려고 지갑을 집에 두고 다녀요. 어차피 회사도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밥은 싸서 다니고. 그래서 지갑을 지금 집에 두고 나와서, 근데 타코는 포기 못하겠어 오늘. 그래서 집 가서 어차피 바로 앞이라 지갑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타코 하는 곳으로 갈 거예요. 저. 여기는 아침에도 강아지, 저녁에도 강아지, 이렇게 강아지들이 노는 공간인가 봐요. 근데 전 나중에 돈 좀 벌고 여유가 있으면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, 꼭.
한 번도 안 키워봤는데 너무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. 와, 진짜 크다. 강아지 진짜 많네. 너무 귀여워. 늑대처럼 울어? 진짜 진돗개처럼 생겼다. 흰 색깔. 얼른 집 들어가서 지각 가지고 다시 나올 거예요. 제 퇴근길은 이래요. 아니, 퇴근길보다 제 얼굴을 더 많이 보여드린 것 같긴 한데 근황 공유도 하는 겸 근황 공유하려고 찍은 거니까. 그러면 안녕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얼른 끝내고 공부 끝내고 돌아올게요. 안녕.